소금이 금값이 되는 지금 상황인데 지금 뭐 온라인 쇼핑몰 같은 데서도 구하기 엄청 힘들다 그러더라고요.
네.
이게 희소식이 될지 모르겠지만 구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답례품은 공짜에다가 이게 포인트로 하는 거라서 지금 개꿀이다 이게. 안에 이렇게 소금이 짜잔, 이렇게 있습니다. 굵은 소금. 예, 다음 제품은 화제 제품입니다.
화제죠.
화제 제품. 요새 뭐 구하기 어렵고 이제 뭐 성경 말씀에도 있었지만 빛과 소금이 되라 이제 현실이 <laughs> 되고 있습니다.
구하기 어려운 겁니다.
소금이 금값이 되는 지금 상황인데 지금 뭐 온라인 쇼핑몰 같은 데서도 구하기 엄청 힘들다 그러더라고요.
네.
저희가 이제 뭐 이걸 먹어보자 뭐 그런 차원을 떠나서 한번 우리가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도 여러 제품들이 이제 지역 제품들이 올라오니까 이런 천일염 같은 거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희소식이 될지 모르겠지만 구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답례품은 공짜에다가 이게 포인트로 하는 거라서 지금 개꿀이다 이게. <laughs> 물론 많이 구매하시기는 어렵습니다.
음.
많이 구매하시기는 어려웠는데 이제 검색어에도 지금 요새 랭킹으로 고향사랑 이음 거기에 랭킹으로 소금이 잡혀 있을 정도로 인기 검색어로 되고 있어서 아마 일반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제 어디에서 파나 막 찾다가 여기까지 오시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우리가 준비한 오늘 소금은 전라남도 도청 제품이고요. 두 개의 소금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태평소금 섬들채 토판 천일염 1kg, 1kg짜리인데 요게 2만 포인트라 그러니까 가격이 좀 있습니다.
어,
이게 요거는 아까 우리가 쉬는 시간에도 얘기해서 고개를 갸우뚱했는데 짜지 않고 <laughs> 마시는 소금.
짜야죠, 소금은.
근데 아니 이제 표현이 그렇지 짜겠지. 설마 <laughs> 안 짜겠어.
음.
그리고 두 번째 제품이 이제 비온뒤 첫 소금 프라임 세트라고 하는 건데 이제 프리미엄 천일염 하나 있고요.
음.
프리미엄 후추 소금 하나 있고요. 프리미엄 함초 소금 각 한 통씩, 함초 천일염, 구운 천일염 이렇게 해서 세트 메뉴 구성된 거예요. 두 번째 제품은 3만 포인트.
아, 좋네요. 포인트.
예, 3만 포인트로 딱 구성이 돼 있고 요 제품이 요거 1호 제품 1 태평소금 섬들채 토판 천일염.
네.
아주 고급 소금이다라고 저희가 설명드린, 예, 소금 한번 보겠습니다.
궁금해요. 한번 까보겠습니다.
기대됩니다. 짜지 않은 소금. <laughs>
어떤 표현인지 한번 먹어보면 딱 맛이 느껴질 것 같아요.
요런 제품 모양으로 생겼네요. 귀엽네요. 이렇게 쌀안가면처럼 딱 있으니까 가까이서 찍으면 되게 커 보일 것 같아.
음. 예쁜데요? <laughs>
<laughs> 예, 실제 크기는 뭐 이렇게 크진 않아요.
포장해서 되게 어휴, 그냥 쑥쑥 감아놨네요.
안에 이렇게 소금이 짜잔, 이렇게 있습니다. 굵은 소금. 맛 볼까요?
맛 좀 볼까요? 아, 너무 많이 식었나? 음.
왜 짜지 않으니라 그랬지? 엄청 짠데? <laughs> 소금 많네.
아, 근데 소금이 짠데
나는 예상을 짜지 않은 막 그러길래 그래 안 짤 수가 없지 소금이. 아, 근데 저는 지금 소금을 맛보면서 이런 거는 굳이 맛평가를 안 해도 되겠다. <laughs> 뭐 짠맛의 느낌이 뭐 전혀 잘 모르겠는데 짠데요? 예, 소금이니까 짜죠.
정상입니다. 어,
두 번째 제품. 두 번째 제품 이거 사이즈도 크잖아요. 비욘디 첫 소금 프라임 세트. 제품 구성, 예, 비욘디 첫 소금. 예, 제품은 아주 깔끔하네요.
포장은 우선 좋을 것 같습니다.
선물용으로도 좋을 정도로, 예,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
그쵸?
안에 제품 보죠. 예, 아유, 뭐 괜찮잖아요.
오,
예, 이런 느낌. 예, 이렇게 선물 받으시면 뭐 쓰기 좋지. 제품군 다 꺼내 보니까 이런 식으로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예.
요즘 같을 땐 좋은 선물이에요.
그러니까 요새는 진짜 이런 선물 받으시면 기분 좋지.
음,
그렇게 뭐 그 싼 소금은 아닙니다. 예, 고급 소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인터넷에서 구매를 만약에 요 똑같은 제품 하시면 첫 번째 제품은 24,000원 정도 배송비 포함해서, 두 번째 제품은 38,000원 정도 되는 제품입니다.
어, 역시 답례품으로 사는 게 좋아요.
예, 그렇게 보시면 되고.
사는 거라고 말하기 그렇죠. 공짜로 받는 거니까요.
그렇죠. 공짜죠. 예, 공짜로 이걸 받으실 수 있는, 요거 지금처럼 또 지금 주문하기도 어려운 시점에 이걸 공짜로 그냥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음, 음,
만약에 아직 소금을 나는 못 사서 너무 불안하다, <laughs> 하나 더 쓰면 좋겠다 그러면 기부하시면 <laughs> 공짜로, 예, 이 고급 소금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
공짜로 보내드립니다.